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김창희의 리뷰 라이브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요, 우기브로의 long wide 밴딩 슬랙스입니다. 허리 부분 같은 경우도 밴딩으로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삼십이 사이즈부터 사십이 사이즈까지 제작되어서 내 몸에 맞는 사이즈 선택 가능하고요. 자, 굉장히 롱한 기장감에 와이드한 핏의 팬츠예요. 요즘 연예인분들도 많이 입어보시는 그런 트렌디한 스타일이고요. 또 무엇보다도 좋았던 게 보시면요, 이렇게 텐션감이 엄청나게 짱짱합니다. 사계절 내내 입기 좋은 그 정도의 두께감을 자랑하고요. 체형 상관없이 굉장히 트렌디하게 입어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우기브로 자체 제작 상품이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는 만나보실 수가 없고요. 가격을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. 우기브로의 long wide 밴딩 슬랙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